여러분들 복식 경기에서 톱스핀 로브를 구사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복식 경기에서 큰 공격적인 기술을 하나 추가하게 되는데요. 톱스핀 로브를 구사할 때는 정상적인 톱스핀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치는 형태에서 치는 형태에서 머릿속의 이미지는 전이 머리 위로 넘어간다라는 것을 뭐 이미 이미지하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위로 상대방 키를 넘어가는 스윙을 시도합니다. 처음 스윙할 때는 여러분들이 팔 전체로 라켓 스피드를 내지 말고 상대방 키를 넘어가도록 이렇게 천천히 스윙을 하고요. 조금 더 빠르게 넘어가야지만이 공격적인 효과가 있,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위로 빠르게 칠 때는 마지막에 결국은 손목을 사용해야 됩니다. 볼이 여기 라켓에 턱 걸렸다는 느낌이 든다는 것은 손목을 사용해야 되니까 큰 스윙을 하면서 마지막에 손목을 사용하면은 상대방 키를 빠르게 넘어가는 톱스핀 로브가 됩니다.